이렇게 합니다. 안심 CALL. 안심 CALL 하는 이게 업소가 참 좋아요. 이게 맨날 수기로 쓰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QR코드도 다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그러니까 대포항에서 정비 작업할 때 선주들만 이쪽으로 모신 거예요. 설악항으로. 선주도 내 친구도 선주예요, 선주. 근데 선주잖아.
난 선주.
그렇지. 근데 배 운전할 땐 술 먹고 하는 거 아니지?
또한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절대 하면 안 되고. 그러면 안 돼요.
그렇죠, 그래. 큰일 나요.
예, 큰일 나요.
그러니까 예, 요거.
예. 요거는 도치. 겨울에 잡힌 도치.
도치, 도치, 멍게?
요거는 저 뭐야, 멍게.
멍게, 골벵이.
요거는 골벵이.
아하. 자,
더불어 여기는 아주 우리 가게에서 맛있다고 하는 해도 맛있고, 모든 해도 맛있고, 또 한편으로는 여기 양념장 맛있어.
하는 된장. 해도 맛있고, 양념장 맛있어. 오케이. 빨리 와, 한잔하게.
그거.
자, 한번 먹어. 자. 예. 김 부장, 오케이. 아유, 저 우리, 저기, 우리 호프. 도치를, 도치. 와, 나 이거 몇 개인데? 엄청 싱싱해. 응? 이건 가시 있으니까 우리 캐스터님 먹으면 안 돼. 짱이다, 짱. 그래, 다리 하나만 딱 집어넣으면 되지.
알았어, 알았어.
너무 오랜만이야, 진짜. 어? 내가 한 잔 주고, 아.
저 오랜만에.
그러니까, 나도 자기 생각하면서 많이 살았는데.
그랬어?
그러지.
고마워.
나보다 주먹도 세지.
아, 무슨.
팔씨름도 내가 감이 안 돼. 주먹 크기 봐봐. 주먹 크기 봐봐. 자, 봐봐. 이렇게 커, 이렇게.
아.
됐어, 이거. 어? 맞지? 이 정도야.
주먹으로의 어떤 그거 아니라 서로 인간관계.
안 그렇지. 인간관계. 우리는,
그게 중요한 거야, 중요한 거야.
그래, 우리 인간관계 때문에 내가 여기 꼭 오면 여기에서 먹어요.
그럼.
다른 데 갔다 그러면 배신 때리는 거예요. 알지? 여기 저렴하고 정말 맛있어.
오케이.
친구 한잔 하자. 야, 우리, 김 부장 한 잔 줄게, 내가.
아니, 내가 드릴게, 저거.
왜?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유, 착해. 일도 잘하고. 일이 아주, 일이, 여기 두 사람이 일을 엄청 잘해. 자, 여기 셋이 건배 한번 하자.
건배.
아, 반갑습니다.
아이고, 그래.
우리 가게 멘트에 있어요. 우리 가게 멘트는 우리 가게 저 설악항 21호 제인의 멘트는 이 대목에 있어.
멘트 해봐. 21호점 재진이네. 멘트는? 이 대목에서, 아, 이 대목에서 한잔, 이 대목에서 한잔 하자.
이 대목에서.
너무 멋있는데. 이야, 이 대목에서 한 잔. 이거 도치 이거 맛있네. 응?
이거 맛있어. 겨울에 잡힌 거.
그래, 이거다. 겨울에 잡힌 거야. 도치는 겨울에 잡힌다.
난 도치를 맛있네. 친구야, 어떻게 뭐 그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그래도 괜찮았다 이거지? 다른 사람 다른 데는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
뭐 그래도 코로나 전보다 못하고 우리 오신 분들한테는 너무나 반감도 너무나 고맙지.
그렇지. 그렇지.
이런 안 좋은 시국인데.
안 좋게 생기지. 응, 김 부장. 아, 내가 여기 딱 오는데 배고프다고 멀리 가지 말자는데 멀리도 아니에요. 한 5km 더 왔을 거야, 양양에서. 그지? 딱 맞잖아. 내가 너무 보고 싶었어.
저거.
사나이. 우리 의리. 인간관계의 의리. 의리가 최고야, 인간관계. 맞지?
오케이.
그래. 아, 우리 둘이 저기 이렇게.
건배.
자.
강원도의 힘인가요?
오.
하나 더 먹고.
요거는 강도다리.
강도다리 맨 왼쪽이 강도다리.
요거는 이수가리.
이수가리.
요건 놀래미.
놀래미.
요건 청어.
청어. 청어 색깔이 벌써 이게 제일 시뻘겋네. 요거 많이 먹으면 더 정력이 좋은 거 아니야? 청어 저거?
아우, 맛있지 아주.
그런 거 아니 이게 정력에.
아니, 정력으로 뭐냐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정력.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일단 건강을 유지.
<laughs> 알았어.
그리고
내가 사서 얘기해. 정력을.
우리 이거 해는 21호 제인에서는 아주 맛있게 아주 제공한 거예요.
아유. 응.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리고 우리 21호는 21호 재진이네 집은 손님들한테 편하게 다음에 오실 수 있게끔 연결돼 있습니다.
응. 응. 그렇지. 편하게. 그래 주는 거지.
그리고 오신 분들은 만족해 하세요.
아유, 그럼. 나는 청어를 먹어. 왜냐면 요즘 뭐 정력이 딸린다는 이런 거보다도, 응.
또 한편으로 보면 양념장이 맛있어. 양념장.
양이 제일 맛있어. 이걸 딱 먹고 힘을 더 내서 내일 여기 뭐 또 일이 있어.
오케이.
그 일을 잘 해결해야 돼. 야. 응? 아니, 소주도 안 먹고 뭐. 정신 하나도 없네. 도저히 동생들한테 전화하다가 그냥 똥을 먹고, 야, 응, 어서 이렇게.
어휴.
와, 청어 괜찮은데? 청어 나 청어 좋아.
그 맛있죠?
청어 맛있어.
맛있고 또 요 강도다리도 맛있고,
강도다리 하나만 먹어볼게요.
이수가리 맛있고,
자, 강도다리 한번 먹어보고.
요 놀래미 맛있고.
쫄깃해. 이수가리? 이수가리 이거요?
이수가리. 이수가리.
조그만 거요. 우리 촬영 감독님 많이 드셔야 되기 때문에 내가 많이 먹었다 혼나요. 이수가리.
예. 요 놀래미.
내가 회를 수도권에서 먹다가 물컹물컹해서 막 몸 연기가 힘든 거야. 그 오래된 거 같아. 이거는
그쵸, 식감이 살아있죠.
식감이 잘해. 그 식감이 와, 연기가 싫은 거야. 연기가. 그러니까 받아주지 않는 거야. 그런 걸. 봐봐. 근데 이건 싱싱한 거잖아. 그 다음에 이거는 놀래미.
놀래미.
이거 딱 해가지고
일명 돌참치.
돌참치.
돌 참치 아닌가요?
돌참치.
돌 참치예요?
돌참치? 아, 놀래미가 돌참치네. 일명.
예, 예.
요거.
좋죠?
이 중에 내가 뭐가 제일 맛있다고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맛있어. 진짜로. 야, 술이. 야, 이렇게 하고 한잔하고 이제 우리 빨리 우리 저 촬영 감독님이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예, 예, 그럼. 예.
아우, 촬영 감독님한테 미안해. 우리 셋이 짠 한번 하고.
쌩쌩해.
딱. 진짜 짝짝이다. 너무 맛있어. 나는 별명 개구리가 너무 좋아.
그래?
나는 차 개구리 하면 너무 좋겠어. 왜냐면 개구리는 이걸 오랫동안 한 거야.
그래?
그걸 내가 봤어. 내가 저 공주 갔을 때 소리재 갔더니 개구리가 이기청 나니까 다 죽은 것처럼 불 똑같이 다 죽은 줄 알았어. 그랬더니 계속 하고 있는 거야. 10분이 넘어도. 그냥 원래 인간이 이 한 5분 거의 왔다 갔다 하거든.
그거 왔다네.
근데 오랫동안 하고 있는 거야. 그건 부러운 거야. <laughs> 그건 진짜 부러운 거야. 개구리, 난 개구리 난 남자 되고 싶어. 개구리 순놈.
근데, 아니, 아니, 개구리 안 해.
개구리 아니야? 안 해? 왜 개구리 왜 안 해? 개구리 좋은 건데.
아, 아니, 별몽원에 가지고 잡아하는 생선
재진이네. 21호 재진이네.
진해에서 잡아하는,
그리고 너는 자기가 친구잖아.
그럼
친구가 서비스지.
해도 맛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서비스로
오케이.
가자미 구이.
야, 가자미구이. 여기 매운탕도 있는데 지금 큰일 났다. 매운탕도 있고 가자미 구이도 있고.
너무 많은데요?
너무 많아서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어떻게야. 이 양이 많아. 지금 회도 좀 남았어. 이 조명 팀장께서 야, 샤브샤브 들어갑니다. 샤브샤브. 샤브샤브. 라면 위에 있는 샤브샤브.
갑니다. 아, 근데 진짜 회가 너무 쫄깃쫄깃했어. 나 물통한 회 너 먹다가 막 500개 나오려고 했는데.
너무 오래 넣는 거 아니야? 넣었다가 한번 싹 빼는 거예요, 그냥.
네. 이거 어떻게 뭐.
아, 그러면 아, 우리 후배들이 또 주신다니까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갑질 아닙니다. 맞죠?
네, 아닙니다.
갑질입니까?
아닙니다.
아니죠? 아, 이제 제가 해주면 되죠. 제가 다 해주겠습니다. 아, 라면이 막 올라가는 소리. 라면을 흡입하는 소리, 쭉쭉.
가스 없다.
됐어, 됐어. 다 익었어, 다 익었어. 빼도 돼.
아니요.
라면 충분히 됐어요.
라면 됐어요?
예. 딱 좋아요. 꼬들꼬들하네.
꼬들꼬들. 우리 촬영관장님 꼬들꼬들 좋아하세요. 제가 얼굴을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좋아하실 분이라 좀 참고 있습니다. 나중에 공개를 할 거죠? 차전TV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안 해요.
공개 안 한대요. 아이고, 이거 참말로, 이게. 이럴 수가 있나요, 이게. 이 무, 이게 맛있네. 이 무가. 이 무를 먹어야 돼. 무. 아.